테슬라 겨냥, 포르쉐 미션E 프로젝트 시동. 포르쉐 최초의 백 퍼센트 순수 전기차가 개발된다. 포르쉐 감독 이사회는 지난 사일 현지 시간 미션E 프로젝트를 승인했다. 올리버 블루메 포르쉐 회장은 포르쉐가 스포츠카 역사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 고 말했고, 순수 전기차는 십 년 내 출시를 목표로 개발을 추진한다. 포르쉐는 스투트가르트 주펜하우젠 부지에 약 칠억 유로를 투자해 향후 몇 년 내에 도장 공장과 조립 라인을 새로 마련하고 기존 엔진 공장을 확장해 전기 모터 생산 시설로 활용한다. 기존 자체 공장 확장과 바이작 연구개발센터 등 여러 분야에서 미션E 프로젝트와 관련된 투자도 함께 추진될 계획이다. 미션E 콘셉트카는 지난 구월 프랑크푸르트 국제모터쇼 아이에이에이에서 세계 최초로 공개됐다. 미션이는 감성적인 디자인으로 관람객의 마음을 사로잡았다. 미션이는 이 퍼포먼스라는 표현에 완벽하게 부합하는 기술적 완성도를 갖춘 최첨단 스포츠카로서 놀라운 주행 성능과 트렌드를 주도하는 일상적 실용성의 조합을 보여준다. 사도 사독립 시트의 육백 마력, 사백사십 킬로와트 이상의 높은 출력으로 삼. 오 초 안에 시속 백 킬로미터 퍼 아워를 돌파할 수 있고 완충 시 주행거리는 오백 킬로미터를 넘는다. 차량 바닥 내부에 통합된 리튬이온 배터리는 현재의 급속 충전기보다 전압이 두 배 높은 특수 제작된 팔백 브이 충전기를 통해 충전되고 단 십오 분 만에 배터리 용량의 팔십 퍼센트를 충전할 수 있다. 차고 바닥에 설치된 유도 전류 장치로 무선 충전이 가능한 옵션도 제공된다. 볼프강 포르쉐 감독 이사회 회장은 미션 이는 포르쉐 브랜드의 미래를 분명하게 보여준다 며 자동차 업계가 빠르게 변하고 있지만 포르쉐는 미션 이라는 매력적인 스포츠카를 필두로 선두 자리를 놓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했다.